성부 하느님, 너는 도처에 그토록 많은 나라들에서 얼마나 많은 전쟁이 발생하고 있는지 보았느냐. 이는 지상에서 자신의 영광의 순간을 인내심 있게 기다리고 있는 적그리스도의 손에 의한 것이다. 민족들이 무릎을 꿇을 때 적그리스도는 행진에 들어갈 것이며 자기 자신이 만든 바른 길을 벗어난 거짓 평화를 만들어낼 것이다. 이는 기만의 가면이 될 것이다. 만일 발생하고 있는 것을 내가 중단시키지 않는다면 인류의 많은 부분이 멸망당할 것이다. 내 자녀들이 너희 나라들의 평화를 위해 기도하여라. 적그리스도는 정치 지도자의 모습으로 올 것이다. 적그리스도는 자신의 평화계획을 이미 준비하고 있으며 그는 그 평화계획을 전쟁들이 중동에서 널리 퍼지게 된 후에 그리고 아픔과 무시무시한 고뇌가 희망의 표징이 없음을 의미할 때 곧 도입할 것이다. 그런 다음 적그리스도는 갑자기 나타날 것이며 어둠의 가운데에서 번쩍일 평화의 사람, 빛나는 보석으로 자기 자신을 세상에 선언할 것이다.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때 그자는 전대미문의 가장 카리스마 있는 정치 지도자의 모습으로 올 것이다. 그자의 잘생기고 마음을 끌며 배려하는 인품은 많은 이들을 가지고 놀 것이다. 그는 사랑과 연민을 발산할 것이며 크리스찬으로 보일 것이다. 많은 이는 그가 내 아버지에 의해서 보내졌고 세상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인 나라고 믿을 것이다. 베드로 좌에 왕처럼 앉을 그자와 거짓 예언자는 단일 세계 종교를 비밀리에 음모할 것이다. 적그리스도는 신세계 화폐로 전 세계를 통제할 것이다. 성부 하느님, 신세계 화폐를 통하여 너희를 통제하려는 시도를 할 적그리스도에 의해 전 세계가 통제당하게 되듯 예언들은 펼쳐지게 될 것이다. 너희가 이러한 식으로 통제당하게 된다면 그때 너희는 다른 모든 방식으로 통제당하게 될 것이다. 내 자녀들아, 일어나라. 그리고 기도를 통하여 연속적으로 오는 이 악과 싸워라. 바로 이 순간에 음모되고 있는 세계 통제와 박해는 기도를 통하여 피할 수 있다. 나를 믿는 내 자녀들은 아무것도 두려워할 것이 없다. 적그리스도로부터 영혼을 보호하는 방법은 진리의 책에 있다. 성부 하느님, 적그리스도가 세상이 보도록 이제 제시될 것이기에 너희는 특히 지금 내 지시를 필요로 하며 내 사랑하는 아버지인 내가 이 위대한 선물을 내게 주는 것을 감사히 여겨라.
너희는 그자가 세상에 가하려고 계획해온 오염으로부터 너희 영혼을 보호하는 방법은 진리의 책을 통해서일 것이다. 모든 보호는 너희 자신의 영혼들 뿐만 아니라 또한 수십억의 영혼들을 구원하도록 도우려고 너에게 주어지고 있다. 교회 내 프리메이슨. 성부 하느님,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이며 너희 모두의 아버지인 나는 적그리스도가 비밀 전례들 안에서 내 원수들에 의해서 막 받아들여지려고 하고 있다는 것이 알려지기를 원한다. 그자는 내 아들을 경배하기 위한 장소들의 숨겨진 벽들 뒤에서 맹세를 받고 있다. 이제 목격될 교회 프리메이슨이 이 혐오스러운 짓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 중국인 붉은 용은 세계 금융에 대한 그들의 관리 때문에 세계에서 가장 강한 발판을 얻고 있다. 붉은 용인 중국과 곰인 러시아는 하느님을 사랑하지 않는다. 그들은 닫힌 문들 뒤에 숨어있는 동방에서 오는 적그리스도에 의해 인도되고 있다. 참고, 이스트는 유럽에서 보는 관점에서 아시아가 아니라 중동지방을 뜻합니다. 대한민국이 속한 아시아는 유럽에서 Far East, 즉 극동지방이라 부르지만 넓은 의미에서는 이스트에 속합니다. 짐승이 적그리스도를 드러낼 시간이 올 때 큰 표징들이 보일 것이다. 전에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천둥이 세상의 많은 곳에서 느껴질 것이나 특히 적그리스도가 태어난 지역에서 느껴질 것이다. 그리스도는 나의 아들께서 그분의 교회를 설립하셨던 장소 근처에서 통치할 것이며 많은 사람들은 그가 나의 아들일 거라고 믿겠지만 그것은 최대의 오류가 될 것이다. 짐승은 이 시점에서 두 가지 방식으로 인류의 파괴를 계획하고 있다. 첫째, 짐승은 낙태, 살인, 전쟁을 통해 생명을 파괴하고 있다. 둘째, 짐승은 지상의 내 교회를 공격하고 있다. 예수 그리스도인 나와 내 사랑하는 아버지를 공경하는 모든 교회를 파괴한다. 이방 신들을 통해 짐승은 영혼들을 훔칠 것이며 영혼들이 진리를 따르는 것과 내 왕국을 상속받는 것을 못하게 할 것이다. 적그리스도는 세상에 대혼란을 가져오고 많은 이를 살해할 것이다.
나를 따르는 자들 중에 많은 이가 이 비열한 사기극의 포로가 될 것이다. 너희의 보초를 서라. 적그리스도는 사랑, 평화 그리고 세계의 조화를 위한 메시지 전달자로 보여질 것이다. 사람들은 무릎을 꿇을 것이며 그를 숭배할 것이다. 그는 때때로 기묘하게 보일 방식으로 너희를 가르칠 것이다. 참된 믿는 자들은 그자가 빛에서 오지 않았음을 알 것이다. 그의 자화자찬하고 잘난 척하는 처신은 순수한 악의 배후에 감춰질 것이다. 그는 뽐내며 걸을 것이고 모두를 위한 참된 동정심과 사랑인 것으로 보여질 것이다. 그러나 뒤에서 그자는 내 사랑하는 자녀들인 너희에 대한 증오로 가득 차 있다. 그는 닫힌 문들 뒤에서 웃는다. 적그리스도는 너희를 지독하게 혼동시킬 것이다. 그는 강력하고 확신이 있으며 유머러스하고 배려하며 애정 깊게 나타날 것이며 구세주로 나타날 것이다. 그의 멋진 얼굴은 모두에게 호소할 것이나 곧 바뀔 것이다. 그는 세상에 대혼란을 가져와 난파시킬 것이며 많은 이를 살해할 것이다. 그의 테러 행위들은 모두가 보기에 분명해질 것이다. 적그리스도의 최면에 홀리지 마라. 그자가 최면으로 너희를 홀리지 않도록 너희 영혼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구원의 메달을 몸에 지니고 다니면 그 은총들을 통해서 적그리스도가 미치는 힘에 대해 보호를 받게 될 것이다.